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아멘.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아멘. 동랑풍아 불어라, 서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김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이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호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찬양을 부르라고 입을 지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사랑의 은혜 감사합니다. 찬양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말씀을 전하고자 하니 성령님 충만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6절에서 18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금식할 때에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같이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그들은 금식하는 것을 사람에게 보이려고 얼굴을 흉하게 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금식할 때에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으라. 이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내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금식하려면 은밀하게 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왜 우리 예수님께서 1절부터 18절 말씀까지 구제와 기도, 금식을 은밀하게 하라고 했을까요? 사람들이 심리가 은근하게 사람들한테 자랑하려고 자기를 또 칭찬하게 해달라고 또 영광을 받으려고 왜 자기들이 칭찬과 영광을 받으러 갑니까? 우리는 죄로 태어났습니다. 물론 저부터라도 항상 말씀 전하더니 항상 조심스럽게 전하는데요. 예수님 자랑하고 예수님 영광 올리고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야 하는데 왜 우리가 영광을 받으려고 하는지. 그래서 사람들이 이 말씀은 유대인이나 바리새인들한테 하지만은 지금 이 시대 우리한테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 자랑과 은밀하게 해야지 왜 자랑하고 영광을 받으러 갑니까? 절대 우리는 받을 저기도 없지만, 그래서 예수님께서 16절의 말씀에 금식할 때 너희는 외식하는 자들과 매식하는 자들, 누구를 말합니까? 조금 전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유대인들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므로서 슬픈 기색을 보이지 말라. 금식하면은 조금 하루 지나면은 잘 모르는데 이틀부터 진짜 배고파서 저도 해봤지만은 이것도 좀 교만한 것도 자랑한 건데요. 근데 진짜 이틀 지나면 이제 조금씩 빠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머리에도 기름 바르고 살짝 립스틱도 너무 진하게 바르지 말고 살짝 옆에 <laughs> 연지거리 살짝 하면은 모르잖아요. 그렇게 모르게 사람들한테 모르게 은밀하게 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다 보고 계시잖아요. 네가 어떻게 해서 금식하는지 무슨 마음으로 금식하는 거 다 아시잖아요. 우리 마음은 다 아시고 머리카락 하나 다 세시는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왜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래도 이 말씀은 무시하고 말 듣지 않아요. 그럼으로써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벌써 이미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자기 내색을 이렇게 난 금식한다는 이렇게 표시를 보여주잖아요. 이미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천국에서 어떻게 하나님께서 칭찬을 주겠습니까? 칭찬 벌써 이미 받았는데 줄 거 없는데. 그래서 17절의 말씀에 너는 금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에 씻으라. 얼굴 깨끗하게 씻으면서 연질건질은 아니고 살짝 크림 바르면서 그러면 빛나잖아요. 그렇듯이 금식 안 한 것처럼 사람들한테 보이지 않게 그렇게 바르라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laughs> 18절의 말씀에 이유는 금식하는 자로 사람에게 보이지 않고 사람들에게 보이지 않게 이제 몰래 이제 은밀하게 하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직 은밀한 중에 계신 너희 아버지, 너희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보고 계시니까 다 아니까 그렇게 은밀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아버지께 보이게 하려 함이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다 갚아주신대요. 구제하나 기도할 때나 금식할 때나 다 너희들이 하는 것을 다 보고 계시니까 하늘에서도 보고 계시고 우리 마음에서 다 너희가 어떻게 뭐 때문에 금식하는지, 구약에서 보면은요, 선지자들은요 자기 유익을 위해서 금식한 게 아니라 나라와 민족을 위해, 또 때로는 자식이 아프거나 죽고 그러면은 다 금식하잖아요. 우리도 역시 또 마찬가지로 또 우리 이제 성전에서도 또 성도들을 위해서도 목사님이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저 아버지, 저는 목사님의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저 금식합니다. 아버지 받아주시옵소서. 그러면 참 기특하구나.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보실 때 얼마나 기뻐하시고 또 칭찬해 주고 또 축복도 주시잖아요. 그러면서 우리는 항상 절대 교만하지 말고, 저부터라도 교만하지 말고 항상 은밀하게 구제와 기도와 금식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